지금 구대 들어서 벌써 삼 년째 이제 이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의장께서도 어, 잘했든 못했든 삼 년째 의장을 지금 현재 하고 있는데 제가 좀, 어, 이 자리에 좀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자 하는 거는, 자, 구정질의나 의원들이 이 자리에 발언권을 얻어서 나와서 얘기할 때는 오로지, 오롯이 우리, 어, 구청장님께서도 국회의원을 해보셨으니까 이 모든 책임은 본 의원들이 갖는 겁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는 발언들이나 이 부분들 의장이 책임지는 거 아닙니다. 근데, 어, 제 첫 구정질의 때도 인사말로 한 내용들이 잘못됐다는 의장의 평가, 그리고 구정질문 답변하는데 한 건 한 건에 대해서 의장이 거기다 토를 다는 거는 저는 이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그거는 좀 정확히 의장의 역할에 대해서는 의장께서 좀 더 보셔서 어떻게 의원들이 발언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물론 잘했다 좋았다 나중에 그건 평가할 내용인데 이 의장이라는 거는 이 본회의장에서는 회의를 원활하게 진행하는 게 목적이지 그 건에 대해서 어느 의원이 발언한 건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잘 된 것 같으니 못 된 것 같으니 이 평가를 한다는 거는 똑같은 의원입니다. 다만 우리 의원 열한 분을 대표해서 있는 게 의장님이고 또 그 의장이 모든 회의를 원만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있는 건데 자꾸 오늘도 지금 제가 봤는데도 어, 보충 질의를 하는데도 어? 하라 마라 간단히 해라 어쩌라 이런 식으로 의장이 보충 질의 있으면 무조건 합니다. 하는 겁니다. 의사진행 발언 있으면 본회의장에서 의사진행 발언 줘야 합니다. 그게 의원들이 똑같이 열한 명이 갖고 있는 입법기관으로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의장님께서 원활하게 회의만 진행을 좀 해주시고 다른 얘기들은 좀 가능하면 자제해 줬으면 해서 어, 잠깐 어, 분위기 뭐 구정질의 웃어가면서 분위기 좋게 했는데 좀 어, 싸늘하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우리 의회에서도 해 나가야지 않냐 생각해서 잠깐 발언 얻어서 얘기했습니다. 이상입니다.